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는 이제 특히 카리스 교구를 이렇게 맡고 있는데, 카리스 교구는 30대 이상 아직 시집 장가를 안 간 청년들입니다. 이 청년들하고 대화를 많이 나눠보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정말 부모님의 마음을 잘 모른다입니다. 정말 부모님의 마음을 잘 몰라요. 보면 어머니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고 부모님에 대한 어떤 불만이 굉장히 많은 것을 대화를 통해서 많이 느낍니다. 그런 걸 볼 때마다 제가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세상에 너희를 제일 사랑하는 분이 부모님인데 부모님의 마음을 그렇게 모르는구나. 그래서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생각을 해보면 아직 자기가 부모가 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모님의 마음을 잘 모를 수밖에 없다. 이것이 결론으로 나오고, 그 부모님의 마음을 더 알기 위해서라도 빨리 시집가고 장가가라 해서 결론은 결국 그렇게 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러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잘 알지 못하고 매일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 섭섭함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 오늘 이 요한 3서 1장 2절의 말씀으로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요한 3서 1장 2절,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순복음의 핵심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조영규 목사님 참 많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시작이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사랑하는 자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이죠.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세상에 대한 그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사랑, 얼마나 큰 사랑인가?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는 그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이다 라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어떻게 해요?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쁘게 보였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잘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켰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이쁜 구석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한테 잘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를 위하여 죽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확증해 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 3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의 믿음의 참 고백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도 바울이요, 아주 막 피를 토합니다. 내가 확신한다 하면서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끔찍하게 끔찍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이요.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신약의 책이 몇 권이 있죠? 3, 9, 27. 내가 27이잖아요. 39권 구약, 27권 신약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구약 성경 마지막 이제 같이 읽으면서 이번 성경 통독이 끝나면 다 끝납니다. 그런데 27권의 이 신약 성경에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요, 27권 전체에 한 번 이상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이 사랑이 얼마나 끔찍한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왜? 우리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나만 생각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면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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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 사랑, 하나님에 대한 이 사랑은요, 우리가 부모가 돼보면 자식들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이 저절로 나옵니다. 저절로 생깁니다. 저절로 나와요. 아무리 다른 사람이 보기에 못나고 이상하고 희한한 애일지라도 내 눈에는 예쁜 거예요. 내 눈에는 사랑스러운 거예요. 얘가 아무리 이상한 애라도 내 눈에는 사랑스러운 거예요. 왜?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이렇게 사랑하다 보면 나중에 뭘 깨닫게 됩니까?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고, 우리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고, 그 부모님의 사랑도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말 제가 부모가 되고 많이 깨달은 부분 중에 이것이 하나입니다. 저희 부모님과 저는 관계가 그래도 좋은 편입니다. 나쁜 편은 아니에요. 대화가 잘 되고 사랑한다고 표현도 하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과 저는 그렇게 관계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람이 다 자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부모님과 가진 그 관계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동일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제가 주변을 둘러보니까 그러지 못한 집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특히 우리 어머니께서, 엄마들에게는 디폴트라고 보통 우리 젊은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데, 그 무엇이냐면 장착돼 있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흔히 잔소리라고 합니다. 잔소리. 이 잔소리가 어머니들한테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어요. 이게 자식을 만나면 어쩔 수 없이 나와요. 근데 그것이 왜 나옵니까? 사랑해서 나오는 거예요, 사실. 사랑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 자식이 밉고 그 자식이 정말로 나랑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 장착된 잔소리가 나오지가 않아요. 엄마들 다 공감하실 겁니다. 남의 애한테 우리가 무슨 잔소리를 합니까? 무슨 잔소리를 합니까? 잔소리 안 해요. 왜? 내 자식이 아니에요. 내 알바 아니에요. 그냥 저 애는 어떻게 되든 나랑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아이는 잘 돼야 되는데, 내 아이는 올바로 가야 되는데 하는 마음이 늘 어머니들의 마음속에 타고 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자녀를 보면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자녀에 대한 갈급함과 그 안타까운 마음이 입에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나오게 돼요.
어머니들이, 이게 어머니들의 기본 장착이에요. 그런데 자녀 입장에서 어때요? 아휴, 또 잔소리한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만하면 됐어요. 아우, 알았어요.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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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자녀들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듣기가 싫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이것을 부모가 되면 이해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요, 선지자들을 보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고 이 세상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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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안 들려요. 나 지금 힘들어요. 나 지금 어려워요. 내가 아파요. 내가 어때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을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의 반 이상이 먼저 해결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내 영혼이 잘됨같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영혼이 잘 된다. 잘 된다라는 것을 보통 사람들이 생각해, 어우, 저 사람 참 잘 됐어, 잘 됐어 라고 하면 세상에서의 어떤 성공적인 이미지를 많이 그립니다. 그런데 영혼이 잘 된다 그러면, 아니, 영혼이 잘 되는 건 도대체 어떻게 돼야지 영혼이 잘 되는 것인가 많이 생각을 할 텐데요. 에베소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한세교회에서 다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창조하시고 사람의 코에 하나님의 생기, 영을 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생명, 혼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볼 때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가? 영이에요. 왜? 사람과 동물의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게 이 영입니다. 동물은 먼저 존재했어요. 지능이 있습니다. 지혜도 있습니다. 이 동물에게는요, 동물들도 다 생각하고 살아요. 동물들 얘네가 그냥 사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얘네도 다 머리가 있어요. 고래들도 굉장히 똑똑하고요. 고릴라들도 엄청 똑똑하고요. 똑똑한 동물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강아지만 해도 주인이 걸어오는 발걸음 소리만 듣고도 아, 우리 주인이다 하고 책각 알아차립니다. 사람은 뭐 걸어오는 소리 듣고 저게 누구다 몰라요. 그런데 개들은 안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다들 똑똑한 동물들인데 사람과 차이가 무엇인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영이 있다는 거예요. 영이 있습니다. 이 영이 먼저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잘 된다는 게 무엇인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음 시대에, 즉 천년왕국의 시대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영적인 위치에 있는 것. 즉 우리가 그 정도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혼이 잘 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시기 원하는데 그 가장 좋은 것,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무엇이냐? 주님과 함께 공동왕으로서 다스리는 거예요. 이거보다 큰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잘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 목적을 위해서 먼저 뭘, 우리의 영혼을 잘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영혼이 잘 돼야 된다. 영혼이 잘 돼야 된다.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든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우리가 당하고 있든지 하나님의 목적 자체가 우리의 영혼이 잘 되게 하는 것에 먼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 있을 때 물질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육신적으로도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시선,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맞추느냐? 거기에 맞춰요. 그 문제에 맞춥니다. 그 문제에 맞추게 되면 답이 나오지를 않아요. 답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둬야 되나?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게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은 나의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원하시는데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영을 어떻게 훈련시키시는가, 나의 영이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가 하면서 그 상황에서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생긴다면요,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지도 않아요. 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해하게 될 거예요. 이거는 제가 드리는 지금 이 말씀은요, 목사님 말로는 쉽지요, 이 말씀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가장 수준 높은 말입니다. 이 시선을 우리가 갖게 되면요, 정말로 이 세상에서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로 이것을 저도 깨닫게 된 이후에는 삶이 너무너무나 편해졌어요. 너무너무나 쉬워졌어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다가오든, 내 삶에 어떠한 일이 생기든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 그냥 담대하고 담담하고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게 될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나? 옛날에는 근심, 걱정, 염려가 가득 차고 스트레스를 만땅으로 받아가지고 심신이 다 쇠약해지는데, 이 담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되냐? 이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왜? 전에는 해결이 안 되는데요, 기쁨으로 받아들일 때 이것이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그냥 지워지기 시작해요. 언제 이런 일이 있었나 할 정도로 지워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반드시 붙들고 나아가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범사가 잘 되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범사가 잘 된다는 것은 어떤 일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범사가 잘 되는 거랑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우리의 범사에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해서, 왜? 우리가 구약시대를 봐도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복을 주셨고요, 이삭에게도 복을 주셨고요, 야곱에게도 복을 주셨고요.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시대를 보면요, 예수님이 이 땅을 걸으셨을 때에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즉 하나님을 뜨겁게 열심히 믿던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 얼마나 축복받았나를 보고 했어요. 바리새인들이 내가 돈이 많고 잘 살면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신 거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들을 보면요, 어떻게 해요? 바리새인들이 막 돈을 갖다가 막 주머니에 담아다가 헌금함에다가 막 이렇게 와서 넣는 걸 봐요. 이것이 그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간증이에요, 간증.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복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쫙 하고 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저게 아닌데, 저게 아닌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범사에 잘 된다는 것은 정말 물질적 축복도 있습니다. 우리 환경적 축복도 있어요. 환경적 축복이 있지만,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 맞춰져 있어요? 영혼에 맞춰져 있단 말이에요. 영혼에 맞춰져, 영혼이 잘 돼야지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이 잘 되면 먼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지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달라는 대로 지금 다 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과연 여기 남아 있을까요?
하나님의 목적 자체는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닮는 거예요. 우리가 이기는 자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을요, 정말로 하나님이 말도 안 되게 부어주시잖아요. 많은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물질이 없는 시험을 당할 때와 물질의 축복을 넘치게 받는 시험을 당할 때 어느 때 사람이 이기기가 쉬울까? 물질이 없는 축복, 그 고난을 받을 때 사람이 이기기가 훨씬 쉽습니다. 왜? 붙잡을 게 없어요. 하나님밖에 바라볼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물질을 많이 줘버리잖아요. 우리 다 압니다. 어떻게 됩니까? 타락해버립니다. 타락해버려요. 저는 어려서 미국에서 자라면서 15살 때부터 미국은 이제 운전을 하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땅덩어리가 넓고 운전을 안 하면 아무데도 못 가니까. 그래서 미국은 고등학생들이 다 차 몰고 학교를 와요, 거의. 이렇게 오는데 15살 때 저도 면허는 땄어요. 면허는 땄는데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 친구들이 형이 있는 친구나 또 부모님이 그 친구들에게 빨리 차를 사준 부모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 막 어린, 그러니까 고1, 뭐 고2, 뭐 이때 막 벌써 막 운전을 하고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걸 보면 어린 나이에 어떻습니까? 야, 좋겠다. 야, 쟤네 부모님은 저렇게 차도 사주는데. 야, 쟤네 형을 잘 만나가지고 형이 저렇게 차도 물려주고. 그랬더니 차가 생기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게 돼요. 저희 부모님한테 저도 한창을 쫄랐어요. 아버지, 저도 차 좀 해주세요. 학교를 창피해서 못 다니겠어요. 다 애들이 자기 차 운전하고 오는데 저 혼자 그냥 부모님이 데려다 주시고 그러면 아우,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막 그러면서 막 부모님한테 했는데 부모님이 그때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아직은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아직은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근데 먼저 차가 생기고 먼저 그 물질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인 그 친구들이 다 어떻게 됐나? 거의 10명 중에 9명은 졸업을 못했어요. 차 사고 나서 먼저 천국 간 애들도 많고, 그리고 돈을 막 벌기 시작하니까 타락해버리는 거예요. 어린 나이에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부모님 밑에서 사니까 이 돈을 다 벌어서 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짓 하기 시작하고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기 시작하고 하면서 정말 10명 중에 9명은 다 잘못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가 못 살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고린도후서 8장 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왜 가난하셨다고요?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서 가난하셨대요. 그런데 왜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잘 안 주실까요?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떨 때 그러면 반대로 얘기할 때 어떨 때 하나님이 그럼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주실까요? 우리의 생각만 똑바로 박혀 있으면 됩니다. 진짜로 우리의 생각만 똑바로 박혀 있으면 돼요. 그 생각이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 오면 됩니다. 정말 그게 먼저 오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후계자가 되겠다, 내가 다음 시대에 다스리는 자가 되겠다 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의 것과 부합하게 되면 하나님이 안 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안 해줄 이유가 없어요. 얘의 목적 자체가 다음 시대에 다스리는 자가 되겠다고 영적으로 성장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얘한테 복을 안 줄 이유가 어딨냐? 왜? 복을 줘도 이것을 가지고 세상적으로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다음 시대를 준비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복을 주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먼저 잘 되고 그 후에 우리의 범사의 축복이 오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 내가 강건하기를, 강건하기를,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건강도 원하십니다. 건강하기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 우리 건강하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3분의 1이 병자를 치유하는 것이었어요. 3분의 1. 3분의 1. 예수님은 귀신 쫓고 병자 고치는데 자신의 사역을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5장 26절에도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다. 즉 구약과 신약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치료하시는, 우리가 건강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것도 어떤 법칙이 들어가나? 영혼이 잘 되는 게 먼저예요. 영혼이 잘 되는 게. 성경을 보면요, 참 희한합니다. 희한해요. 무엇이냐면 놀라운 믿음의 종들을 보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약점이 있어요. 몸이 아팠거나 어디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 사람들이 말하지 안질이 있었거나 간질이 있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설교하다가 갑자기 거품 물고 쓰러지거나 눈이 안 보여가지고 맨날 잘 안 보이네 이러고 다니거나. 이게 사도 바울이 쓰던 손수건만 갖다가 사람들한테 덮어도 막 병자가 일어나는데 그 놀라운 사도 바울이 몸에 이 가시를 끌어안고 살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보면 연약함을 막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들에게 가시, 즉 겸손하게 하기 위한 수단도 될 수 있었겠지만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때 사도 바울이 막 쫄랐을 때 하나님 이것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왜? 하나님의 목적 자체가 그냥 건강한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적이 무엇이다? 그리스도의 형상 닮아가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너 그거 있어도 충분히 닮아갈 수 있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건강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고쳐주시면 내가 주를 위하여 살겠나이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내 몸이 이럴지라도 나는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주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나는 이렇거나 저렇거나 내 환경, 내 몸 어떤 것에도 상관없이 나는 주를 섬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나를 방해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치료해 주신다면, 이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면 저는 조금 더 쉽게 주를 섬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의 목적, 나의 목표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주님을 나타내는 것이고 주님이 내 안에서 온전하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치료해 주세요. 우리가 무슨 사도 바울이라고, 우리가 무슨 대단하고 위대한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몸에 이거를 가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의 목적과 나의 목표를 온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나를 키우셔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자 만들기 원하시는데 그 마음 내가 너무나 잘 알겠으니까 아버지 나를 인도하여 주세요 하면서 갈 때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영혼육의 밸런스가 참 중요합니다. 영혼육의 밸런스가 중요해요. 영혼이 잘된 같이 우리의 환경, 우리의 범사 잘 돼야 되고 우리의 그래야지 스트레스가 없을 거 아닙니까? 우리의 몸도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 우리를 그 무엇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마음을 먼저 알아야지 우리가 서운하지가 않아요. 부모님이 그러잖아요. 애들한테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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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라. 그러면서 단골 멘트 있어요. 나 잘 되라고 공부하라고 그러냐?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지. 단골 멘트예요. 그런데 애들 입장에서 그게 이해가 됩니까? 이해 안 돼요. 에이, 무슨 뭐 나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엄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사랑을 먼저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 사랑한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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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되면 이 다음부터는 다 이해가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해서 나로 최고의 자리에 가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는 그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구나. 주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모든 막힌 것이 뚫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빛이 비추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얼마나 불평하며 하나님께 원망하며 산 적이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는 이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강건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잘 알고 하나님을 따르는 생활하게 하여 주사 이 하루도 기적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막힌 모든 문제가 뚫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